20년 동안 키웠는데 제 친딸이 아니랍니다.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막힙니다. 저는 결혼 20년 차 세 아이의 아빠입니다. 그날 어머니가 전화를 주셨죠. 네 아내 어떤 남자랑 같이 있더라. 그런데 분위기가 아는 사람 정도로 보이진 않던데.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여동생이 조심스레 말했습니다. 오빠, 셋째 딸 검사 한번 해봐. 왠지 그 남자랑 닮은 것 같아. 쌍꺼풀도 그렇고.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막내딸은 제 친자가 아니었죠. 아내에게 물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그녀는 눈도 안 마주치며 말했죠. 성폭행 당해서 그래서 임신한 거야. 이제 와서 어쩔 건데? 오히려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아내 때문에 좀 놀랐습니다. 며칠 뒤 저는 사진 한 장을 받았습니다. 아내와 그 남자가 웃으며 같이 있는 사진. 저는 상간남과 아내를 고소했고 1심에서 승소했습니다. 그런데도 두 사람은 반성은커녕 저를 맞고소했습니다. 아내는 뻔뻔하게도 이혼과 재산 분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제일 마음이 아픈 건 막내딸이 지금도 절 아빠라고 부른다는 겁니다. 저를 전부로 믿고 있는 그 아이에게 언젠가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?